안녕하세요, 토끼소유예요. 오늘 진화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어 진화할 녀석은 고양이 젠느입니다.
토끼 제론입니다.
한번 진화시켜보자.
토끼 제론입니다.
야, 김제론, 넌 조용히 해.
진화하는 얘는
일단 진화 바로 시작.
아파.
붕! 각수! 고양이 퍼펙트. 오케이, 일단 눌러주고, 어, 고양이 퍼펙트.
어, 우리 원래 알지 않아?
에스터, 젠느, 퍼펙트.
우리 알지 않아? 아.
조용히 해!
구구리 빙봉방 빙방빙 쿠루쿠루 빙봉 빙방봉
그러면 하, 바로 일단 전투 개시해서 지금 더가 통돌이, 통술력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뭘로 하지? 어딨지? 어, 어,
구구리 빙봉방 빙방빙 하자.
야, 씨! 독일로, 독일로 가, 독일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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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아스리아 콜롬비아 하자.
바로 전투 개시! 어, 지금 퍼펙트 계속 눌러주고요. 어떨지? 셀지 약할지?
약할 것 같아.
한 명이면 약한데 여러 명 있으면 좋대.
어, 맞아. 구구리 빙봉. 아니 콜롬 아살비아 콜롬.
어, 어, 어 이제 소환해주고 일단. 야, 왜 이렇게 느려?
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써주고.
<laughs> 어, 합쳤어.
합지. 응, 또 써주고, 나오자마자 써주고. 여러,
다른 애도 하자.
어, 어, 뭐야.
다른 애. 아이.
어, 아케라도 되어있네? 일단 나 퍼펙트만 할 거야. 어떨 티비?
퍼펙트랑 다른 애만.
어.
진화한 애만.
야, 얘는 진화, 솔직히 말하면 진화 안 한 거야.
어, 맞아.
얘는 무료인 거야. 일단,
무효 진화.
콜라보이 형인가.
콜라보에서 그런 거 아닐까?
아무튼 빨리 해보겠습니다. 어, 죽었네. 역시 약해 빠졌어. 게이지는 겁나 비싸, 어, 긴데, 겁나 느려. 어, 일단 끝났고요. 그러면 이, 이제 유바.
좀 다리 좀 보자. 소바.